여기는 대한민국인데 대통령이 직접 산유국의 반열로 오를 거라는 희망을 주고 있네요. 바로 포항 앞바다에서 백사십억 배럴 정도의 석유와 가스가 매장되어 있을 가능성이 높다는 탐사 결과가 나왔다고 해요. 내년 상반기 중 탐사에서 실제 석유와 가스가 있다는 것이 드러나게 되면 이천삼십오 년도에는 상업적 개발이 시작될 거라고도 합니다. 예! 그럼 백사십억 배럴은 어느 정도일까요? 바로 대한민국 전체가 천연가스는 최대 이십구 년, 석유는 최대 사 년 넘게 쓸 수 있는 양이라고 해요. 고작 사 년밖에 안 되네 라고 할 수 있지만 우리나라의 에너지 정책을 완성하기 위해 사 년이라는 시간을 번 거나 마찬가지인 거죠. 물론 탐사를 통해 실제로 개발까지 이어져야 하겠지만요. 근데 이걸 대통령이 직접 발표까지 할 필요 있었을까요? 야당에서 지지율 끌어올리기라는 비판이 엄청 많죠. 그런데 야당 원내대표도 종부세 폐지 주장했잖아요. 그건 보수표 같아서 지지율 가져오기 전략 아니었나요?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 대통령이 직접 이 사실을 발표한 이유 세 가지는, 첫 번째, 국민에게 경제에 대한 긍정적인 기대감을 심어주기 위해서고, 두 번째, 시추하려면 한국 조선소에서 만든 drillship이 필수적으로 들어가야 하는데 조선업 부흥 목적도 분명 있을 거고요. 마지막, 대통령 임기와 동시에 실물경제 침체, 총선 참패로 정말 어려움을 겪고 있잖아요. 그래서 정치적 반전을 도모하는 거다라고 보입니다. 오십 초 경제 이야기를 더 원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